안녕하세요. 갱년기 스타 갱스타입니다. 중년엔 근육이 소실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근육 운동은 필수죠. 또한 활력을 주는 유산소 운동도 규칙적으로 다들 열심히 하실 텐데요. 그러나 열심히 하면 할수록 오히려 해가 되는 운동 방법이 있습니다. 하면 할수록 나쁜 운동 습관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중에 못한 운동을 주말에 한 번 몰아서 하겠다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운동량이 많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니까요. 특히 나이가 많고 성인 질환이 있는 사람, 평소 거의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과도하게 몰아서 하는 운동은 더더욱 피하셔야 합니다. 대략 하루에 이백오십에서 삼백 칼로리 정도를 소비할 정도의 운동량이면 적당한데요. 이는 체중 칠십 킬로그램의 성인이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조깅이나 오십 분 정도 걷는 양입니다. 이를테면 일주일에 삼 회, 매회 삼십 분씩 운동하는 사람과 일주일에 일 회를 구십 분간 운동을 하는 사람의 운동 효과를 비교해보면 주 삼 회 운동하는 것이 훨씬 효과가 높습니다. 운동은 운동, 회복, 적응의 과정을 거치면서 신체 각 기관의 능력을 향상시키는데요. 일주일에 일 회만 할 경우에는 이런 단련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어떤 종목이든 운동 효과를 유지하고 향상시키려면 주 삼 회 이상, 일 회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약간 땀이 날 정도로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물론 꼭 삼십 분이 아니더라도 십 분, 단 오 분의 운동도 꾸준히 하면 건강에 매우 유익하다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니 한 번에 몰아서 하지 마시고 하루 단 오 분이라도 꾸준히 하시는 운동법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자신의 운동 능력을 절대 과대평가하지 말아야 합니다. 젊은 시절에 근육과 관절을 생각하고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격렬하고 과하게 운동을 하다가 쉽게 부상을 당하는 경우에는 회복도 더디게 되고요. 회복이 된다고 하여도 동일 부위에 똑같은 부상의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이는 기본 체력이 약한 데다가 운동에 대한 신체 반응까지 느려져서 욕심을 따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희 집의 오십 대 아저씨도 아직도 청춘인 줄 알고 축구나 야구 등을 좋아합니다. 물론 평상시 운동을 하는 사람이라 그나마 부상이 좀 덜하긴 하는데요. 간간히 타박상 정도는 늘 달고 옵니다. 그래서 운동은 먼저 자신의 신체 조건에 맞는 운동을 택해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나이가 들수록 몸이 많이 굳어져 있고 순간 반응 감각도 둔해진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과도한 운동을 통한 근육 손상 등 크고 작은 부상을 당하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세 번째, 운동 전후 스트레칭을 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사실 스트레칭의 중요성을 간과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운동 부작용은 스트레칭을 소홀히 해서 생기게 됩니다. 특히 오십 이후엔 감각이 둔해짐은 물론 근육의 유연함도 떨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운동 전 십 분 정도 스트레칭은 꼭 해주어야 굳은 근육이 풀립니다. 이는 부상 위험을 줄여주는 것은 물론 운동의 효과도 훨씬 높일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스트레칭은 운동으로 긴장돼 있는 근육을 풀어줌으로써 운동 효과의 범위를 늘려주고 체내에 있는 수분을 발산시켜서 근육을 연하게 만들어 유연성을 극대화합니다. 노화의 척도 중 하나가 유연성의 감소라고 볼 때 스트레칭은 운동 과정에 있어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뇌내 혁명의 저자 하루야마 시게오 박사는 모든 운동 시에 충분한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을 통하여 활성산소를 최대한 줄이는 것이 건강하게 사는 요령이라고 말했을 정도니까요. 추천드리는 운동은 빠르게 걷기입니다. 그러니까 손을 크게 흔들면서 빨리 걷는 정도가 유산소 운동 효과도 내면서 유해산소가 비교적 적게 발생하는 운동 방식으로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운동에 대한 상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 갱스타는 더 유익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